9월 16일 한 종목 더 추천해 줄게요. 역시 횡보를 하고 있는데 관심이 많아. 대한제당 가는 겁니다. 왜 관심이 많지? <laughs> 관심이 굉장히 많다 하는 거. 지금 중점 횡보한다고 보는 게 맞겠지. 3,000원 가는 저항선에 지금 받쳐 있어요. 근데 3,000원 저항선은 꽤 오래됐네. 이것도 거의 한 10년 된 저항선이 3,000원입니다. 지금 6,270원까지 갔다가 거의 반동간이 났죠. <laughs> 그러고 3,000원 저항선에 받쳐 때려 보시면 될 거라. 그래서 이거는 3,300원부터 그 3,000원까지 눌림매수 해 보시라. 10% 구간에서 눌림매수를 잘 하시면 지금 그 계속 가격은 그자 3,600원, 4,000원을 떨불락해. <laughs> 3,700원 넘어가면은 매도 한 고민해 봅시오. 3,300원에서 3,000원까지 그 뭐랄고 3,300원에서 3,000원까지 가면 되겠네. 그 눌림목 매수를 잘 해보시라. 그 지금 가격에 사는 건 조금 높아. 최소 3,350원 밑에서 3,000원까지는 분할 눌림목 매수하는 게 맞아. 그래서 좀 필 되시는 분은 3,350원부터 3,000원까지 눌림목 매수하시고, 조금 순발력이 떨어지시는 분은 3,300원 하단에서 3,000원까지 눌림목 매수를 하나 보시라. 그러고 3,600원이 넘어가면 매도 한 고민해 보시는 것들이 좋을 거야. 가격은 자꾸 3,900원 여대를 보는데 그래 되겠나? 3,600원에 근접했을 때는 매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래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. 3,300원에서 3,000원까지 매수하시고 3,600, 700원 멀어가면은 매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, 그러면 계속 10에서 20% 먹겠죠. 예, 9월 16일 대한제당입니다. 또 뭐 1점 해놓고 또 좀 올릴게요. 한 종목만 더 추천할게요. 참고에 끝.